다육이가 방울방울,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울방울입니다. 들리나요 여러분? 이 빗소리가 왜 제가 인사를 드리고 몇 초 동안 아무런 <laughs> 말씀도 안 하고 가만히 있었냐면, 어, 여러분들 이 빗소리 녹음돼서 그 들어갈 동안 제가 어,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었는데요. 사람들은 늘 주변에 그 시끄러운 소리와 어, 말하는 얘기들 이런 것들 듣다 보면 어느 순간 그 침묵이 흐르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익숙하지 않는 것 같아요. 아무런 말 없이 가만히 있으면 왠지 뭔지 불편하고 이거 뭐지? 이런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사실은 제가 인사를 드리고 몇 초 동안 아무 소리 없이 가만히 있었는 어, 저희 그 농장은 비닐하우스니까 그 비닐하우스에 빗소리 떨어지는 소리가 되게 듣기 좋아요. 좀 시끄럽기는 해요. 지금 막 우다다다다닥 거리면서 떨어지는 저 빗소리가 굉장히 시끄럽기도 한데 한편으로는 또 운치 있기도 해요. 제가 그 어릴 적 시골에 살 때 음, 지붕을 그 플라스틱 지붕으로 요렇게 해 놓은 게 있어요. 거기 아니면 또 그 철판으로 만든, 우리 도단이라는 얘기를 했었었는데, 철판 지붕집 위에 어, 빗소리 떨어지는 소리 진짜 다다닥 거리면서 떨어지는 그 빗소리를 어릴 때 많이 들으면서 어, 컸거든요. 그래서 이런 그 비닐하우스 위에서 떨어지는 빗소리 들으면 옛날 어릴 적 추억에 많이 젖어들어요. 어, 차 타고 시동 끄고 차 안에 가만히 있어도 그 차 지붕 철판 위에 빗소리 다다다닥 떨어지는 그 소리도 되게 좋은데, 또 하우스 안에서 들리는 빗소리도 매우 좋네요. 네, 삼월 시작하자말자 첫날부터 이렇게 오, 천둥 번개까지 치네요. 뭐 바람도 거의 태풍급으로 불고 있고요. 비가 엄청나게 많이 쏟아지고 있어요. <laughs> 야, 삼월 시작부터 이렇게 비가 퍼부으니까 음, 대략 난감입니다. 오늘 사실은 월요일이라서 지난주 월요일 날 제가 그, 어, 균제를 방제를 했기 때문에 일주일 후에 오늘, 어, 충제를 방제를 해야 되는데, 아, 비가 너무 많이 어, 와서 지금 실내 습도도 거의 칠십팔 퍼센트까지 지금 올라가 있어요. 습도도 높고 이래서 조금 약을 뿌리면 안 될 것 같아 가지고 오늘 지나고 내일, 내일 그 날 맑고 햇살이 좋아지면 칠까 싶어 갖고 오늘 결국 약을 방제를 못했습니다. 내일로 미뤘어요.
어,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음, 우리 요 다육이들은 요렇게 습도 높은 날은 떠다니는 습도만 먹고도 충분히 그 산다고 그러죠. 그래서 요런 이제 비 오는 날, 습도 높은 날은 될 수 있으면 물을 주지 않는 게 좋다라고 하니까, 뭐 약도도 그 물에 희석해 갖고 뿌리는 거니까 약도 뭐 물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방제 안 하고 내일로 미뤘습니다. 오늘은 어 제가 요렇게 앞에 또 많은 아이들을 <laughs> 엄청 꺼내놨어요. 어, 오늘은 그 방울이가 갖고 있는 미인들은 또 과연 얼마나 될까, 요렇게 방울이가 갖고 있는 미인 아이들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해 볼까 싶어서 어, 곳곳에 구석구석 틈틈이 어, 키가 서로 다르고 화분 크기가 다르다 보니까 막 여기저기 자리 맞춰서 짱 박혀 있으니까 몇 개 정도 되는지 저도 뭐 지나다니면서 봐서 정확히 잘 몰라 가지고 요렇게 모두 다 꺼내 놓고 요렇게 쭉 요렇게 앉혀봤습니다. 그래야지 한눈에 들어오니까요. 그래가지고 방울이 그 방울방울한 이런 그 미인 종류 아이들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갖고 있는 아이들이 상당히 꽤 있어요. 여기 이제 보시면은 제가 어, 다육이 시작하면서 요렇게 동글동글한 아이를 이뻐서 데려온, 제일 먼저 첫 번째로 데려온 미인 종류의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아메치스인데요. 어, 가져올 때는 꽤 큰 대품을 가져왔었어요. 근데 작년 여름에 목대에 무름이 와가지고 어, 다 적심해가지고 요렇게 어, 원래 한 몸 군생이었는데 에, 밑뿌리 붙어서 썩, 썩어서 들어가는 그런 무름병이 와가지고 다 적심당해가지고 요렇게 성한대까지 잘라 올라가다 보니까 뭐 목대 타고 쭉 벌써 그, 어, 목대 상태가 좋지가 않아더라고요. 그래서 자르고 잘, 자르고 잘려가지고 어, 키가 뭐 십오 센티미터가 넘던 키가 요렇게, 예, 안전뱅이가 <laughs> 되어버렸습니다. 어, 다 잘려가지고 지금 이제 뿌리 내리고 요렇게 낮은 분에 요렇게 앉아가지고 살고 있는데, 그 속에 또 하나이는 마저 또, 어, 자리 내리지 못하고 그냥 떠났네요. 그래서 여기 하나 잎 빠진 채로 요렇게 있어요. 음, 제일 먼저 데려온 아메치스였고요. 어, 그리고 또 제가 두 번째로 또 미인이라고 관심이 가서 들인 아이가 요, 어, 홍미인인데요. 홍미인 또 이뻐가지고 들이면서 아메치스가 저렇게 이제 무름이 가고 하면서 이제 큰 어, 묵은둥이 미인을 못 데려오고 요거 조그만한 비닐포트에 있는 모종포트에 있는 이 홍미인을 세 포트를 데려와 가지고 제가, 제가 요렇게 어, 세 포트를 합식을 해가지고 이렇게 심어줬어요. 그래가지고 음, 그래도 들은 것은 있어가지고 초보 주제에 예? 화분에 큰데 심으면 크게 자란다는 들은 그건 있어가지고 이렇게 큰 화분에다가 제가 그때 예, 요 진짜 장독처럼 챙길 요렇게 큰 화분에다가 그 조그마한 쪼꼬미 어, 비닐포트 모종포트에 심어져 있는 홍미 새 아이를 요렇게 합식을 했다네요. 아, 그러니까 화분에 큰데 심어 놓으니까 아이가 크기는 많이 컸어요. 잎장도 엄청 오동통통하고 크고 요렇게 이제 어, 위로는 아직 많이 안 자랐지만 잎장 숫자도 많이 늘리고 잎장도 아주 크게 굵게 크고 굵게 그렇게 키워가고 있어요. 요렇게 이제 두 아이를 에, 에, 세 아이를 요렇게 합식해서 홍미인 두 번째 데려왔는데 어, 중간에 그래도 이제 조금 이뻐진 홍미인 갖고 싶어갖고 요 아이는 뒤늦게 이제 후에 이렇게 묵은둥이 있어서 홍미인 하나 더 들어갖고 홍미인 제가 이렇게 두 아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홍미인 드릴 때 함께 드렸던 쪼꼬미 그 또 오백 원 어, 비닐포트에 심어져 있는 이거 청석미인인데요. 그 청석미인도 요렇게 자리 잡고 조그만한 포트에, 예, 요 아이는 이제 크게 키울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요렇게 미니미니한 작은 포트에다가 제가 심었더랬어요. 아주 심을 때는 모종 포트에 조그만한 쪼꼬미였는데 그래도 일 년 동안 요 아이가 제법 잎장도 키우고 잎장 수도 늘리고 제법 많이 컸네요. 요 쪼꼬미, 어, 청석미인 한 아이 가지고 있고, 어, 그리고 요거는 요거 아주 키 크고, 예, 묵은둥이 큰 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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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수에서 우리 순언니께서 선물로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요렇게 키가 큰 롱분에다가 요렇게 심어줬는데 뭐 키가 거의, 어, 화분 키와 요, 어, 청석미인 키를 다 합치면 오십 센티미터도 훨씬 더 넘어요. 요렇게 해가지고요 청석미인 두 아이를 또 제가 키우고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 보면은 또 제가 월미인 하나에 키우고 있는데 월미인 색깔 정말 이쁘졌죠. 이제 아주 핑크핑크하게 요렇게 이쁘게 물들어가고 있네요. 요 밑에 이제 조그만한 자구 하나에 달고 있는 이두짜리 이렇게. 음. 요 월미인이 지금 여기 요 유니콘 위에 심어져 있는 월미인과 같은 날 같이 온 월미인입니다. 두 아이를 같이 데려왔었는데요. 제가 하나이는 자리를 요렇게 조금 큰 화분에다가 심어주고, 요 월미인은 하나는 요렇게 조그만한 요 다이소 구멍 없는 그 유니콘 화병 같은 데다가 밑에 배수층을 이 정도 깔고 이렇게 동미인과 함께 합식을 해줬는데, 역시 이 화분 사이즈 흙이 작게 들어있는 화분이 작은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는 요렇게 이제 요 아이하고 얼굴 비교해보면 훨씬 차이 나요. 아, 요렇게 해서 봐야 되나? 음, 요렇게 비교해보면 뭐 얼굴 크기 엄청 차이 나죠? 네. 진짜 아이들을 키우는데 화분 선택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요 화분도 물마름 좋고 아주 어, 가격도 착하고 그런 화분인데 어, 요렇게 지금 이쁘게 월미인이 물들고 잘 서-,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그래도 요 물구멍 없어도 요 아이도 여기서 아주 잘 살아요. 어, 여기 흠집이 있네. <laughs> 음, 요 물구멍 없어도 물 조절만 적당히 잘해주니까 요렇게 아주 잘 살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 보이는 요 화려한 색깔에, 아, 사랑스럽죠, 색깔. 요 노릇노릇하고 핑크핑크한 요 아이는 바나나 미인입니다. 이제 꽃대는 제가 다 잘라 주었고요. 오, 여기 지금 농장에서 아주 크게 성장해 가지고 와가지고 목대가 너무 좀 여리고 힘이 없는지 자꾸 어, 이렇게 넘어지려고 해서 제가 지금 지지대를 받쳐 가지고 요렇게 이제 좀 붙이면서 어, 자리를 잡을 때까지 서가 있으라고 요렇게 철사를 잘라 가지고, 네, 요거 원예용 철사 잘라서 요렇게 지지대를 해줬는데, 바나나 미인도 보기보다 상당히 참 사랑스러운 아이예요. 색감도 사랑스럽고 요 잎장 모양들도 요렇게 바나나처럼 딱 길쭉하니 딱 바나나 같이 생겼죠. 네, 요런 바나나 미인 또 방울이가 한 포트 갖고 있고요. 음, 그리고 요 아이는 아, 잎장이 꼭 그 뮤에렐리나 후레뉴 같이 잎장이 요렇게 각을 이루고 있, 있는 그런 미인 종류 아이인데요. 요 아이는 하늘 미인입니다. 하늘 미인인데 요 하늘 미인은 제가 어, 고성 그 농장 투어 갔다가 행복 다육식물원에서 데려온 아이입니다. 어, 하늘 미인도 어, 이 아이는 그 농장에서 데려올 때부터 약간 포트에서 이렇게 옆으로 사선으로 누워 있어 가지고 누운 형이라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자기 원래 생긴 대로 요 밑에 또 자구도 올라오고 있고, 제 마음 같아서는 반듯하게 이렇게 치켜 세워 가지고 심어 주고 싶었는데, 아, 세워 보니까 조금, 어, 세워, 세워 보니까 얼굴이 너무 미워져서 그냥 원래 자라던 그 수형대로 이렇게 눕혀서 심어 주었습니다. 요렇게 하늘미인도 하나에 데리고 있고요. 아, 그리고 여기 또 어? 아주 오렌지 살구색의 이쁜 색감을 자랑하는 요 아이는 복숭아 미인입니다. 복숭아 미인. 아, 미인들은 요렇게 사랑스러워요. 색감도 그렇고 동글동글하게 요런 모습들이 아주 이쁘고 사랑스러워요. 요 아이 지난번에 물 먹고 조금 오렌지 빛깔이 빠져서 이렇게 보라빛이, 연보라빛이 살짝 생장점 쪽에 올라오고 있는데, 요 아이는 뭐, 어, 자라면은 요렇게 자랄 동안은 요렇게 연보라 색깔, 요런 색깔을 내면서 잘 이제 달달 묵으면은 요렇게 오렌지 빛을 내는 요런 예쁜 아이입니다. 복숭아 미인입니다. 네. 복숭아 미인도 방울이가 요렇게 하나에, 어, 키우고 있고요. 그리고 또 요 아주 동글동글동글동글하니 너무 이쁘고 오동통통한 요 미인이 하나 있죠. 아주 요즘 빛깔도 이쁘고 너무 오동통통 동글동글한 게 이뻐요. 요 아이는 보톡스 아메치스입니다. 요 아이는 저희 그 김해 칠산 농장에서 아주 착한 가격에 데려온 아이인데요. 아주 지금 이제 뿌리 활성을 해가지고 아주 분도 뽀얗게 내면서 요렇게 오동통통하니 땡글땡글하게 요렇게 지금 성장하고 있는데요. 어, 요 보톡스 아메치스 너무 귀엽고 깜찍한 것 같아요. 요 이제 어, 원래 있던 요 모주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밑에 자구들이 요렇게 다글다글다글 붙어 있으면서 어, 포페어리 수형인 것처럼 요렇게 딱 수형을 갖추고 자라고 있어 가지고 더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보톡스 아메치스였습니다. 네, 요렇게 또 방울이가 보톡스 아메치스를 하나에 키우고 있고요. 요 아이는 아유 참, 요것도 또 멀리 여수에서 저한테까지 온 아이인데 동미인입니다. 아, 아직까지 좀 뿌리를 다 못 내렸나 봐요. 잎장들이 아직까지 조골조골한 거 보니까 지금 약간 지난번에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살짝 실뿌리를 내린 거는 같은데, 요 생장점 안쪽을 들여다보면은 조금 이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아직까지 그 분갈이 몸살이 아주 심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뿌리가 틀렸는데 요 아이는 뿌리가 되게 요 정도, 요 정도 묵은둥이 같으면 아주 오랜, 어, 묵은둥이잖아요. 그래서 실뿌리하고 이런, 이런 것들이 농장 그 있을 때부터 약간 실뿌리들이 다 말라가지고 너무 말라갖고 어, 고사됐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차피 다 털어서 심는 거 깨끗하게 완전히 다 털고 어, 중심 굵은 뿌리만 남겨놓고 완전히 털어서 이제 처음부터 새뿌리를 받으려고 그렇게 심어줬더니 이 아마도 자리 잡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릴 거고 요 아이 고생을 하겠지만 그래도 새뿌리만 내리면은 아주 튼튼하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새뿌리 내려 가지고 건강하고 튼튼해질 때까지 제가 기다려 줘야겠죠. 네. 요 옆에 있는 요 아이는 어, 롤리폴리인데, 저는 이름이 롤리폴리니까 미인이라는 이름을 붙이지를 않고 있어 요 아이가 미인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요런 입장이나 생긴 모양 요런 걸 보면 요 아이도 미인과가 아닐까 싶어 갖고 요렇게 데리고 나와 봤는데요. 여러분들 혹시 아시면 한번 알려주세요. 롤리폴리는 미인일까요? 아닐까요? 어, 저는 요렇게 생긴 입장이 생긴 모양이나 요런 목대의 모양이나 여러 가지를 봐서 그 미인들과 너무 흡사하게 닮았기 때문에 요 아이도 미인과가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해보는데, 어쨌든 요 아이도 되게 지금 어, 뿌리 내리고 자리 잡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거의 한 육, 칠 개월 넘게 걸렸으니까 어, 요 아이도 올 때 그 실뿌리들이 완전히 말라서 다 어, 소멸한 상태고 어, 묵은 뿌리만 있어 가지고 제가 심어 놨는데, 어, 정말 뭐 보통 한두 달 정도 분갈이하고 놔두고 하면은 실뿌리를 내리고 약간 물 반응을 하는데, 요 아이 육 개월이 지나도 정말 아무런 반응도 없고, 어, 그래서 물을 처음에는 물을 안 줘서 그런 줄 알고 물을 주고 기다려도 안 돼서, 아, 이렇게 자꾸 주다가는 얘도 그 아메치소처럼 목대 다 물러 갖고 보내는 거 아닌가 싶어 가지고 그냥 막 모른 듯이 물도 안 주고 한쪽 구석으로 몰아놓고 계속 관심 없이 냅뒀더니 이제야 이제 뿌리를 내렸는지 요렇게 이제 오얀 분을 내면서 어, 생장점 안쪽으로 지금 성장하고 있어요. 계속 오므리고 펼치도, 펼치지도 안 하고 그렇게 비실비실하고 있었는데 이제 짱짱하니 잎에 짱짱한 힘도 들어왔어요. 이제 실뿌리 내리고 물 반응도 잘하고 물 주면 아주 탱글탱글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확실하게. 요렇게 이제 롤리폴리도 이제 하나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더 물어볼 거 있어요, 여러분들께. 그 후레뉴. 예, 후레뉴인데요. 후레뉴 용아이는 과연 미인일까요? 미인이 아닐까요? 우리가 뭐 무슨 무슨 미인, 무슨 무슨 미인, 미인이라고 붙어 있으면 미인 종류인 줄 아는데, 그래도 우리가 이제 요렇게 입장 모양들을 보면은 미인인지 아닌지 저 구분을 할 수 있잖아요. 응? 후레뉴 용아이도 저는 미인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은 미인이라고 생각하시는지 아니신지 댓글로 한번 어, 적어줘 보십시오. 과연 요 아이가 후레뉴가 미인일까요? 아닐까요? 네, 방울이한테 좀 알려주십시오. 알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한번 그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도 시켜드린 아이인데요. 어, 요 아이는 그 대구 경산 농장에서 데려온 그 경산표 신데렐라입니다. 어, 신데렐라 요 아이도 제가 미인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름에 미인은 안 붙었지만 요 아이도 같은 미인 종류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데리고 나왔습니다. 요 키 커가는 모습, 목대의 모습이나 잎장의 모, 모양 요런 것들을 보면 다른 미인 종류의 아이들과 똑같이 생겼죠. 그래서 신데렐라도 미인이라고 생각하고 요렇게 어, 미인 선발대회에 합류시켜 가지고 요렇게 출전시켜 봤습니다. 예, 신데렐라였고요. 그리고 또 그 옆에 요거는 음, 애플 미인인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미인들 중에서 가장 큰 대품입니다. 요 애플 미인도 경산 농장표 미인인데, 요 애플 미인은 개발자 또한 어, 대구 경산 농원의 그 사장님께서 개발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어, 요 그 애플 미인을 개발한 농장도 어, 경산 농장입니다, 여러분. 요렇게 애플 미인은 정말 그 딸딸 묵으니까 요 잎감이 사과처럼 빨갛게 물들어 가는데 이제 슬슬 물이 들어가려고 해요. 처음에 왔을 때는 완전 초록초록 초록둥이였는데 요 잎장들이 뽀얗게 분을 바르고 있으면서 자, 이 곳곳이 빨갛게 물이 많이 들어갔죠, 지금. 네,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요 아이 이제 딸딸 묵혀 가지고 정말 이쁘게 빨간색으로 물들어가면 어, 환상적이겠죠? 아주 큰 대품인데, 아, 요 멋진 애플미인은 우리 대구 공미라 언니께서 방울이한테 선물 주신 거예요. 화분하고 세트로 해가지고 단화분인데 이쁘죠? 어, 제가 가지고 있는 미인 중에서 제일 큰 대품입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특별한 미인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정말 못생겼어요. 요 아이는 왠지 이름이 뭐 몬스트라는 이름이 붙어야 할 정도로 참 울퉁불퉁 정말 못생겼는데, 요 아이 이름은 어, 보톡스 미인이랍니다. 보톡스 미인. 아마 보톡스 맞고 어, 부작용 났나 봐요. <laughs> 네, 보톡스 맞고 부작용이 일어났나 봐요. 요렇게 아주 얼굴이 울퉁불퉁 못생긴 미인이 하나 있는데, 음, 요 아이는 제가 어저께 생겼어요. 어저께. 어저께 그 저 안쪽에 어, 매니아 생활 하다가 갑자기 일이 생겨가지고 이제 다육이를 더 이상 하실 수 없게 돼서 어, 키우시던 아이들, 아끼던 아이들 다 싼 가격에 처분한다고 했잖아요. 거기서 제가 요 아이를 데려왔습니다. 어, 보톡스 미인 다른 저기 우리 대구 쫑숙이 친구 가지고 있는 거 보고 나도 갖고 싶다 갖고 싶다 그랬었는데, 어, 결국 이렇게 이제 거기서 하나에 데려와서 이렇게 보톡스 미인을 갖게 됐는데요. 제가 어저께 이렇게 적심을 해서 잘라버렸답니다. 왜 잘랐냐면 음, 아픈 것도 아니고요. 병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아주 튼튼하고 목대도 깨끗하고 튼실하고 건강했는데, 왜냐하면 요래서 제가 적심을 했답니다. 요렇게 보세요. 잎장이 여기 한 개 떨어졌고요. 잎장과 잎장 간격이 너무 벌어지고 멀어갖고 웃자라 가지고 요렇게 올라갔는데, 음, 아, 잎장도 못생기고 얼굴도 못난 게, 어, 수형조차 못 나가지고 아, 대략 난감이더라고요. 조금 뭐 이쁘게 생긴 아이가 <laughs> 수형이 흐트러졌으면은 그 이쁜 모습이라도 보면서 그냥 이뻐질 때까지를 기다려 줄 건데, 아, 얼굴도 못난 게 수형조차 요렇게 잎장 간격 멀어져 가지고 띄엄띄엄 울퉁불퉁 요렇게 하나씩 달려 있는 거 보니까 너무 보기가 싫어 갖고 제가 위에 요렇게 잎장 간격 좁은 데만 요렇게 적심을 해서 요 아이 새로 뿌리 내려서 어, 짱짱하게 웃자라지 않게 이쁘게 한번 키워보려고 요렇게 적심을 했네요. 적심을 해서 지금 말리고 있어요. 요렇게. 네. 그래갖고 요 밑에서 이제 사구가 나와주면 어, 또 뭐 요 밑에는 요 밑에대로 또 한번 키워볼 요량이고요. 잎장 하나 떨어진 요 아이는 여기서 잎꽂이가 될까 싶어서 그 자리에 살포시 얹어놨습니다. 요렇게 해서 방울이가 이제 아, 보톡스 미인이 하나 생겨가지고 요렇게 적심을 해놨답니다. 예, 요렇게 보톡스 미인을 마지막으로 어, 오늘 방울이의 미인 선발 대회는 여기서 모두 마무리 드리겠습니다. 어, 몇 종류 없는 줄 알았더니 그래도 이것저것 하나하나 해보니까 아직까지 뭐 많은 미인의 종류들이 있는데요. 아직 방울이도 그 미인 종류 있는 대로 다 가지지는 못했어요. 그래도 이제 오며 가며 농장 들릴 때마다 마, 마음에 드는 수형이나 이쁜 아이 있으면 하나에 하나에 데려온 게 그래도 이 정도 오니까 또 뭐 앞으로도 예쁜 애들 있으면 더 데려오겠지만 어, 현재까지 방울이가 모아놓고 있는 미인 아이들 모두 꺼내놓고 오늘 누가 누가 이쁘나 선발대회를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방울이 갖고 있는 미인 중에서 어, 누가 제일 이쁜가요? 방울이는 단연 바나나 미인과 요 월미인을 뽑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아이가 이쁜지 한번 뽑아 보시겠어요?
네, 요렇게 미인들 소개시켜 드리면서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 드리겠습니다. 늘 함께 해주시고 어, 구독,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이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방울이는 빗소리 들으면서 삼월 일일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